샤트리아 이렇게 말해서 너무 충격을 받아요. 아버지가. 그 아버지한테 부처님 뭐라고 하시냐면 이게 시처럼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일어나 방일치 말고, 방일하다는 말은 게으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게으르지 말고 선행을 해라. 법을 행하면 안락하다. 근데 여기서 이제 법을 행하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좀 어중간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불자님들은 법 이렇게 하면 무엇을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느냐면 사성제와 연기법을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 부처님 법이라는 것은 부처님께서 늘 말씀하시지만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발명한 것이 아니다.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 원래 있던 건데 내가 알아차린 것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법이라는 건 뭐냐면 세상이 이 세상의 이치라고 보면 돼요. 이 세상이 뭐라 굴러가는 그 방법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것들이 뭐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명리학자들은 뭐 오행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할 거고, 또 뭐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그건 뭐라고 하나요? 뭐 그런 걸로 뭐 사역, 역사 이런 걸로 어, 모든 세상이 이루어진다 할 거고, 근데 불교에서는 무엇으로 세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연이 세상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것이 있어서 이것이 있고 이것이 있어서 이것이 있는 거예요. 좁게 보면 인과라고 할 수 있죠. 어떤 인연이, 어떤 원인이 있어서 어떤 결과가 나온 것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이 그 결과죠. 그런데 조금 더 넓은 방면으로 보면 이 결과가 다시 또 인연이 되는 거잖아요. 계속 인연과 결과는 계속 상호작용을 하면서 촘촘한 그물처럼 이렇게 짜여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 그 그물 속에 하나를 찢어내고 나오는 것이 깨닫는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법을 행하면 안락합니다. 그러니까 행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수행적인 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성제에 따른 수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게 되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승에서나 저승에서나 죽든 살든 간에 라는 말이잖아요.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얘기하죠. 선행을 닦고 악행을 짓지 말아야 합니다. 법을 행하면 안락하고 안락한데 그것도 이승에서나 저승에서나 다 그렇다. 그러니까 죽어서도 살아서도 항상 선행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면 이제 이 불대에 계신 분들은 또 그러시겠죠. 아, 스님 법문 계속 듣다 보니까 스님은 악도 없고 선도 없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선과 악은 뭘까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선이라고 하면 나한테도 손해가 되지 않고 남한테도 해가 되지 않는 걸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선이라는 것은 항상 이제 가변적이죠. 그러니까 어떤 때는 불을 놓는 것이 선인데 어떤 때는 불을 끄는 것이 선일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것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 가장 옳은 일인가. 거기서 가장 선이 되는 것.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로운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그 부처님 법 이렇게 하다 보면 자타유시 성불도라는, 자타가 한꺼번에 성불하는 도, 도리, 그것이 불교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내가 악행을 한다, 내가 내 이익이 되려고 악행을 하잖아요. 그럼 결국 그거는 다시 나한테 뭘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악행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미래에는 그것이 내가 지금 당장에는 내 이익처럼 보이고 남한테 손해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구라도 손해를 보면 그건 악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을 한테 손해를 입히고 내가 이익을 본 쪽을 했어요. 근데 그건 악행이잖아요. 그럼 나중에는 그 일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게 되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그 행동이 사실은 진짜 나한테도 남한테도 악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것 때문에 그것이 일어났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연결을 딱 해서 보질 못해요. 우-, 그 인과라는 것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은 부처님밖에 없는 거죠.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정변지, 모든 것을 두루 아는 사람들한테만 가능한 거지, 이 중생처럼 내가 왜 태어난지도 모르고, 그 화두 들 때 그 부모 미생전이라고 하거든요. 부모가 없는 태어나기 전에 나는 누군가를 화두로 들라고 해요. 그, 그 모르는 거예요. 내가 태어나기 전에 내가 누구였는지. 예, 가끔씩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기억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저는 엄청난 집념으로 내가 다음 생에 꼭 복수를 하고 말 거야 라던가 막 집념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그걸 온전히 기억해서 태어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다시 태어날 때는 또 다른 인연을 모아서 태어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전에 나와 지금의 나가 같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왜 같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때 불교에서는 다 한 번에 딱 대답할 때 이 말이에요. 부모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태어난 나라도 다를 거 아니에요. 부모가 다르고 나라도 다, 나라가 다른데 어떻게 전생의 나와 지금의 내가 똑같을 수 있어요? 부모가 다른데. 전생에는 굉장히 부잣집 부, 부, 부자인 부모를 만날 수 있지만 이 생에는 내가 부자인 부모를 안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생의 나와 지금의 나가 정확하게 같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뭐 그런데 보면 전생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도 좀 지나다 보면 기억을 잊어버리게 되죠. 왜냐하면 이게 같이, 같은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억을 계속 갖고 가기가 힘든 거예요.
그거는 우리도 경험하고 있잖아요. 어제 저녁, 밤, 저녁에 뭐 먹었는지 지금 바로 딱 생각났어요? 조금 생각해야 되죠. 지금 딱 생각났어요? 안 났죠? 그거 보세요. 어젯밤에 뭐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는데 무슨 우리가 전생을 기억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되는 거죠. 부모가, 그런데 그 설명할 때 부모가 다르다 이걸로 얘기 잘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비구들 부, 이렇게 부처님이 아버지한테 얘기하니까 이 아버지는 아들한테 이게 뭔가 뜻은 안 맞지만 그래도 만났을 때 뭐라도 막 해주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비구스님들을 다 모시고 와서 내가 공양을 올릴 테니까 성으로 오라고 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당신만 생각하면은 별로 안 가고 싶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물론 부처님 아무 생각이 없으셨겠지만 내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었다. 저는 업이 있는 사람이고 번뇌가 있으니까 안 가고 싶어요. 가면 마누라 만나야 되잖아요. 버렸는데 <laughs> 애도 만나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동안 내가 자-, 잘 나갈 때에 나를 알던 사-, 친척들을 또 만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번뇌가 있다고는 그 만나러 간다고 못하겠죠. 근데 저 같으면 간다고 하면 내가 데리고 있는 이 비구들 때문에 갔을 것 같은데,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부처님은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자기랑 인연이 되는 가족들을 출가시키고 싶은 마음으로 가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연이 있는 사람, 있는 중생들은 구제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버지가 청하니까 그 다음날 갑니다. 그러니까 갔더니 난다라고 하는 그 부처님 어머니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이모인 마하빠짜빠띠한테서 이모한테서 컸잖아요. 그러니까 이모랑 자기 아버지 사이에서 난 아들이 난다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복 형제이기도 한 이 난다가 뭐 결혼식을 하고 있었던가 하고 있, 하고 있는데 막 잔치를 하고 있는데 이 형이 왔잖아요. 부처님을 생각 안 하고 눈에 형으로 보이잖아요. 형을 보니까 그 마음의 충격을 받은 거예요. 옷은 어떻게 다 해진 거. 시체 구덩이에 가서 그 시체가 입었던 옷을 기운 옷 입고 있고, 그리고 이거 밥을 차려준다고 하지만 손에는 발우만 딱 갖고 있고 머리는 깎았고 안 씻었을 거 아니에요. 애제시한 그 밝게 빛나던 그 얼굴은 없고, 그러니까 법으로 빛나긴 하지만 그 형상 자기가 봤을 때는 그 자기 중생의 눈으로 봤을 때는 빛나고 잘 나가는 얼굴이 아니잖아요. 그걸 너무 충격을 받아서 이 뭐 먹을 걸 주고 싶어서인지 발우를 뺏어가지고는 막 먹을 것을 이렇게 담습니다. 아, 아닌가? 그건 나중 얘기인가? 아무튼 아버지, 아, 아, 아쇼다라를 만나는 게 먼저네요. 그래서 공양을 하고 나서 이제 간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아, 너 만나야 될 사람이 있다. 이리 와라 하고 그 비구스님들을 놔두고 어느 방으로 데리고 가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이제 사리붓다랑 사리불이랑 목건련만 데리고 가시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아쇼다라 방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아쇼다라는 남편을 보고는 막 웁니다. 서러워가지고. 근데 아쇼다라의 옷도 그냥 간단하고 초라한 옷, 화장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래요. 그 네가 싯다르타가 나가서 음, 비단옷을 버렸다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 아쇼다라도 비단옷을 입지 않고, 그리고 바닥에 잔다고 하니까 푹신한 침대에서 자지도 않고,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잘라버렸다고 하니까 그 화장도 하지 않고 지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아쇼다라는 전생에도 나를 이런 식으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줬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고 나서 나갔는데 난다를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난다가 그 형을 보니까 막 마음이 안 좋아가지고 발을 뺏어와서 막 먹을 걸 담는 거예요. 막 먹을 것을 담아가지고는 이제 형한테 주려고 하니까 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형 어딨어? 하면서 따라 나섰는데 그 난다한테 굉장히 아름다운 부인이 있었거든요. 내 화장이 마르기 전에 오라고 해요. 근데 형이 형을 따라서 막 갔는데 형이 그 니로그다 그 숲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너는 내가 그 부끄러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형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참회한다 이렇게 하면서 발우를 이렇게 줘요. 그러니까 이 부처님께서 때는 이때다. 너 출가하고 싶지 않냐 이렇게 물어봐요. 너도 출가해서 스님 할 수 있다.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뭔지 홀린 듯 할 수 있습니다. 그 예쁜 마누라 다 버려버리고. 그러니까 부처님 마성의 남자인 것 같아요. 에너지가 엄청 강하던데 이거, 이거 뭐 거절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러고 나서 또 아쇼다라는 라울라가 있잖아요. 이 라울라한테 야, 저분이 너희 아버지다. 가서 저 아버지는 굉장히 재산이 많으니까 유산을 달라 해라. 라울라가 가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엄마가 유산 받아오라던데요. 그러니까 그 부처님이 사리불이랑 목건련하고 의논을 해요. 아, 얘 출가시킬까요? 얘 출가시키자 이렇게 또 머리를 깎아서 출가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정반왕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와서 아니 너 하나면 되지 무슨 이제 난다도 갔는데 <laughs> 아니 무슨 내 손자까지 데리고 가냐 하면서. 근데 이미 일어난 일이잖아요. 근데 또 아버지가 이 아들의 그 고집을 못 꺾는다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허락을 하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음부터는 라훌라처럼 이렇게 성인이 되지 않은 애를 출가시킬 때는 제발 부모한테 허락을 받아달라고. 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이십 세 이전에 미성년의 사람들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사미라고 한다고 그랬죠. 이 사미, 사미니 스님들은 부모한테 허락을 받아야지만이 출가할 수 있는 규칙이 생겼다고. 네, 저는 이제 오늘 또 백구십오 쪽에 보면 이제 싯다르타 이 대중공양을 이렇게 쭉 하면서 대중을 한테 부처님께서 이제 음식을 이제 공양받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이런 부처님의 성격이라고 할까? 부처님의 모양을 보고 나도 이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우리가 앞 뒤에 배울 중도랑 약간 관계가 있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백구십오 쪽 밑에 있는 시거든요. 홀로 살면서 방일하지 않은 성자. 계속 게으르지 않는 게 나옵니다. 비난과 칭찬에 흔들리지 않는 인욕이죠. 비난에도 칭찬에도 흔들리지 않죠. 평정심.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두려움이 없죠. 그물이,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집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도죠. 어디에도 걸리지 않는 거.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이건 범행. 청정함. 남에게 이끌리지 않고 이끄는 힘. 그러니까 남이 말하는 거에 혹하지 않고 유혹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하면은 용기가 있다라는 말도 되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 사상 이런 것에 굳건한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그 현명한 사람들을 성자라고 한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왜냐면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 다 모였잖아요. 저는 출가하자마자 엄마, 아버지, 막내 동생은 다 스님이라고 하면서 제가 행자일 때도 절대로 말을 놓지 않았어요. 근데 제 바로 밑에 동생은 선언을 하더라고요. 누나야, 나는 절대로 뭐 스님이라고 못 부른다. 누나는 평생 누나지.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라 라고는 했는데 아버지는 저한테 존댓말을 쓰는데 제 동생은 저한테 반말을 쓰는 거죠. 같이 있으면 굉장히 웃긴 상황이 <laughs> 펼쳐지는 거예요. 근데 부처님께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버지도 그죠? 걸식하고 있는데 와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찰쟁이는 이러지 않는다. 크샤트리아는 이러지 않는다. 그러니까 너희 크샤트리아는 그렇겠지. 나는 사문이니까 아니거든. 그러니까 충격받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고향에 가서 이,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 또 무슨 말로 알아들을 수 있냐면 부처님 보는 사람마다 다 출가를 하잖아요. 그럼 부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대부분 못 알아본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당신 입으로 간지럽게 성자는 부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방금 표현들 들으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이, 저는 이런 이야기가 선사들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걸림이 없다 이런 말 굉장히 많이 나오고 확철대오하면 걸림이 없고 뭐 무한한 자유를 얻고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게 되게 부러웠거든요. 저 소심해서 좀 이렇게 뭘 하려고 그러면은 이거 해야 되나 저거 해야 되나 뭐 하나 결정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뭘 하려고 남 눈치 많이 보고 이런 성격이 너무 싫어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너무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지혜가 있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죠. 들어만 봐도 힘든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부처님께서 이제 그렇다는 걸 말하고 이 까필라 샤카족의 왕자 네 명이 또 출가를 한다고 부처님께서 이제 다시 죽림정사로 돌아오시려고 하니까 넷이 또 따라와서 부처님 저희도 출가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네 사람 중에 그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 부처님의 평생의 원수와 마찬가지인 데바닷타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팔리라고 하는 이발사도 같이 따라오거든요. 근데 우팔리가 따라온 이유는 뭐냐면 출가를 하려고 따라온 게 아니고 왕자 넷이 가니까 이제 이제 마을을 벗어나면 이제 시중, 그때까지는 시중도 들고 그리고 이제 출가한다 이렇게 하면 이제 옷도 걷어가지고 이제 또 갖다 줄 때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팔리라고 하는 그 이발사하고 이제 왕자 넷이 다 같이 또 부처님을 따라 나섭니다. 그래서 이제 우팔리를 한테 뭐 이렇게 비단 옷, 보석 이런 거 다 주면서 야, 너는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우팔리가 돌아가, 돌아가는 듯 하더니 다시 오는 거예요. 부처님, 저도 출가하고 싶다고. 그래서 부처님께서 출가를 허락하십니다. 그러니까 우팔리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 십 대 제자 우리가 나올 때마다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십 대 제자 얘기할 때 우리가 지금 십 대 제자 몇 명 봤어요? 첫 번째 지혜제일 누구였죠? 음, 사리불. 그리고 목건련은 어, 신통제일. 그리고 마하가섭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아, 맞아요. 두타제일. 행하는데 가장 최고였다는 거죠. 그죠? 범행에도 최고고. 그러면 우팔리는 네 번째는 아니고 그 네 번째가 누구였더라? 아누루따였나? 근데 우팔리는 여섯 번째인가 그래요. 근데 우팔리는 이발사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전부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라문이었잖아요. 부처님보다도 지위가 높은 사람. 그리고 앞에 나오는 게 지금 같이 나오는 그 왕자들도 일단 크샤트리아잖아요. 근데 우팔리는 이발사예요. 그러면은 바이샤거나 아니면 수드라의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죠? 아, 수드라가 이제 상인을 많이 하니까 그죠? 수드라겠네요. 근데 이 사람이 지계제일이 됩니다. 네, 우팔리. 오늘은 또 한 사람이 더 나와요. 아누루따. 아나율이라고 하는데 똑같은 말로 아누루따라고 해요. 이 사람은 천, 천안 제일. 다 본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은 두 분을 말씀드릴 건데요. 근데 우팔리를 이 왕자 네 사람보다 부처님이 먼저 제자로 받아들여요. 그 부분이 조금 감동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이백육 쪽 맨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따옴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왕자들이 근데 우팔리를 먼저 출가시키는 것을 다 허락을 해요. 왜냐하면 그 이 안, 우팔리가 지위는 낮지만 계급은 낮지만 우리를 돌봐줬던 친구다 하면서 왕자들도 허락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먼저 머리를 깎여주면서 부처님 뭐라 하시냐면 나의 법은 바다와 같다. 바다는 수많은 강물을 거부하지 않고 모두 받아들이며 바다의 물맛은 언제나 하나이다. 저는 이 언제나 하나다라는 말이 굉장히 감동인데요. 왜냐하면 이 바다로 오는 강을 우리나라로 치면은 섬진강에서 온, 낙동강에서 온 거, 금강에서 온 거, 한강에서 온 물 다 사실은 맛보면은 물맛이 다 다를 거예요. 같지 않겠죠, 사실은. 그렇지만 바다에만 들어가면 짠맛 한 맛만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일미라는 말로 바닷물은 한 맛이다 해서 그런 말 잘 쓰거든요. 그래서 이 아무리 많은 여러 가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승단에 오지만 승단에 오기만 하면.